얘 바퀴로 이렇게 총을 타고 있다. 오. 와, 맛있는 머핀이다. 걔 렉스도 먹고 싶었나봐.
렉스도 한 입 줘.
와, 맛있다.
고마워, 소혜야. 하네. 가보자. 또 물웅덩이 있을 수도 있다. 딴 데 가보자. 비가 많이 와. 한참 오는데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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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니, 아니야. 앞에 가. 깡아, 깡아. 응? <laughs> 대충.
딱 하는데 뭐 하면 되나? 일반 카드가 뭐든 일반 카드 뭐 은행 카드 써서.
살살 들어가면 돼. 찬이도 해봐. <laughs>
난 조금만 더 해야지.
조그만 데서 해라.
난 손.
<laughs> 웃겨? 다 장화 신으니까 엄청 팡팡 튀어도 되네.
나도 장아찌는.
아니야, 우산은 써. 응. 응.
저기도 있죠.
응, 절로도 가봐. <laughs>
이렇게 팅이야? 아치 할 거야. 응? 와, 내가 제일 많다. 나도 한 번 더 줘. 나도 한 번 더 줘.
없어. 이제 없어.
응?
끝.
응? 그런 것도 있잖아, 남기지 않고.
진짜? 응, 맛있네, 그자.
아니, 이건 와, 내 색깔 H에 관계에 걸렸네요. 엄마, 자요. 약 먹어요.
<laughs> 고마워.
얘가 말타고 약간 위험해. 이 물고기를 이렇게 숨겨볼까? 나 이렇게 먹었다.
깡이가 너네 꾀돌이 먹고 싶나봐.
많이 가지고 왔다.
깡이가 너네 꾀돌이 먹고 싶나봐, 깡이가.
얘는 밥 먹었다. 얘도 나는 밥 먹었다.
아, 너무 귀여워.
엄마가 이렇게 많이 가지고 왔다. 밥을 자기는
<laughs> 애기 이뻐 이뻐 그치?
이거 찾아봐.
어, 소혜 뒤로 좀 가봐.
우리 다음에 나올 거야.
응.
놀면 다음에 나올 거지. 우와!
<laughs> 응?
엄마! 바로 엄마가 이제 다 나왔다. 웃겨다 있죠.
오. 그 사람 있는 쪽에 얼굴에 하면 안 돼? 오이?
엄마 내가 우와! 엄마 미안해요.
왜 미안해?
엄마 미안해요.
왜 미안하지?
엄마 저 고마워요.
고마워요.
엄마 고마워요. 순이야. 예쁘게 간직하여 가야 돼. 그러다가 저쪽에 훔쳐가면 어떡하려고. 알겠지? 내가 가. 난 조금 안 먹을 거야.
잠깐만.
바이바이.